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안녕. 난 수학 공부하는 숙희야. 선생님, 오늘은 어떤 문제를 푸나요?
오늘은 2단원 덧셈과 뺄셈 중에서 수학 익힘책 마지막 풀이 시간이야.
그럼 가장 어려운 문제가 기다리고 있으려나?
그렇진 않아. 우리 숙희 잘할 수 있을 거야. 우리 친구들 수학 익힘책 36, 37쪽을 숙희와 함께 풀어보도록 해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멍멍 시작!
1번에서 3번 문제 그림을 보고 뺄셈을 해보세요.
우와, 선생님, 알뜰시장이에요.
우리 숙희 알뜰시장 알고 있어?
당연하죠, 선생님. 알뜰한 시장.
<laughs> 알뜰시장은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 중에서 나는 잘 사용하지 않지만 다른 사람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물건을 서로 교환하거나 또는 저렴한 가격에 팔기도 하는 행사야.
선생님, 저도 알뜰시장에 가서 물건을 사고 팔고 싶어요.
그래? 그럼 우선 문제부터 한번 풀어볼까?
와, 우리 학교 알뜰시장에는 곰인형도 팔고 토끼인형도 팔고 좋아하는 동화책 그리고 위인전도 파네요. 아, 난 곰인형을 사고 싶다.
아, 왜?
제 친구 곰지에게 선물 주고 싶거든요.
아, 숙희 예쁜 마음이다. 우선 각각의 물건들이 몇 개인지 한번 세어볼 수 있을까?
곰인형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줄에 10개의 곰인형이 있어요. 그럼 10, 20, 21, 22, 23, 24, 25, 26, 27. 곰인형은 27개가 있고요.
그럼 토끼 인형은?
토끼 한 마리, 토끼 두 마리, 토끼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토끼 여섯 마리, 토끼 일곱 마리, 토끼 여덟 마리, 아홉 마리, 10마리.
숙희 노래도 잘 부르네.
토끼는 10마리, 아니 토끼 인형은 10개.
그럼 동화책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권이에요. 와, 강아지 동화책도 있다. 위인전은 여기까지 10권, 11권, 12권, 위인전은 12권.
이제 아래쪽 문제를 풀어보자. 1번 문제, 곰인형은 토끼 인형보다 몇 개 더 많은가요?
곰인형은 27개, 그리고 토끼인형은 10개. 칸에 적으면 곰인형 27개, 토끼인형 10개. 서로 비교해서 빼버리면 낱개 7개에서 0을 빼면 그대로 7이 남았고 10개 묶음 2에서 1을 빼면 1. 그래서 곰인형이 토끼인형보다 17개가 많아요.
그림에서 이렇게 비교할 수도 있겠지. 토끼 인형 10개와 곰인형 10개를 서로 비교하고 나면 곰인형은 이만큼이나 남아있지. 남은 개수가 17개.
아, 그림에서도 비교할 수 있네요, 선생님.
2번 문제, 동화책은 위인전보다 몇 권 더 많은가요?
이번에는 책끼리 비교를 하네요. 동화책 15권은 위인전 12권보다 몇 권이 더 많냐면 10권, 10권 비교하고 동화책 1권, 위인전 1권, 동화책 1권, 위인전 1권 이렇게 비교를 했더니 요만큼 3권 남았어요.
우리 숙희가 그림을 보고도 비교 잘했어. 그러면 식으로도 계산을 한다면?
5 빼기 2는 3, 그리고 10개 묶음끼리 1 빼기 1도 하나도 안 남았어요, 선생님. 그럼 0.
숙희야, 0은 꼭 적을 필요는 없어.
그럼 정답은 3권.
3번 문제, 곰인형이 5개 팔린다면 몇 개 남을까요?
아, 나도 곰인형이 사고 싶었는데 어떤 친구가 5개나 살 건가 봐요.
그럼 곰인형이 원래 몇 개 있었지?
당연히 27개죠. 그런데 5개가 팔리고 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만큼 팔리고 남아있는 개수는 10, 20, 21, 22, 27 빼기 5는 22.
그렇지. 낱개 7에서 낱개 5를 빼면 2개만 남고 10개 묶음은 그대로 2.
그래서 정답은 22개.
우리 숙희 1번, 2번, 3번 다 맞았어요. 4번 문제. 어느 과일이 얼마나 더 많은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선생님, 딱 봐도 사과가 훨씬 더 많은데요.
그치. 딱 봐도 알 수는 있지만 얼마나 더 많은지 알아보려면 이렇게 식을 적어서 계산을 해봐야 되겠지?
아, 그럼 친구들아, 나랑 같이 사과랑 배가 몇 개인지 세어볼까? 10, 20, 30, 31, 32, 33, 34, 35, 36, 37. 사과는 37개, 배는 10, 11, 12, 13, 14, 배는 14개, 배 14개랑 사과 37개를 서로 빼면, 아잉, 선생님 빼기가 살짝 곤란한 것 같아요.
그치. 작은 수에서 큰 수를 빼기는 곤란하겠지.
그럼 순서를 바꿔서 사과 37, 배 14, 37 빼기 14는 10개 묶음은 10개 묶음끼리 빼야 되고 낱개는 낱개끼리 빼야 되는 거 맞죠?
그렇지.
30에서 10만큼을 뺐고 그럼 여기다가 30에서 10을 빼고 낱개 7에서 낱개 4를 뺀다. 7에서 4를 뺐어. 선생님 저 잘했죠?
숙희야, 답을 적어야지.
그럼 30에서 10을 빼면 20만 남고 7에서 4를 빼면 3만 남으니까 사과가 23개가 더 많아.
4번도 잘했어요. 5번 문제. 그림을 보고 여러 가지 뺄셈식을 써보세요.
와, 멋쟁이 물고기 친구들이다.
아, 그렇네. 금붕어, 열대어, 비단잉어가 있어.
금붕어는 27마리, 열대어는 15마리, 비단잉어는 3마리밖에 없어요. 선생님, 비단잉어는 엄마고 금붕어는 아기인가요?
왜?
아니, 비단잉어는 엄청 크고 금붕어는 엄청 작잖아요.
물고기는 크기를 가지고 엄마 또는 아기로 나누지는 않아. 그건 그렇고 우리 숙희가 그림을 보고 여러 가지 뺄셈식을 다양하게 만들어 볼 수 있을까?
아무거나 만들면 되죠, 선생님.
여기 있는 물고기 수에 맞춰서 하는 거야.
그럼 금붕어 27마리는 비단잉어 3마리보다 몇 마리 더 많지? 낱개 7에서 낱개 3을 빼면 4, 10개 묶으면 그대로 2, 그래서 24. 비단잉어 3마리는 열대어 15마리보다 얼마나 더 많지? 얼마나 더 많기는 훨씬 더 작네. 지워야겠다. 다시 반대로 열대어 15마리는 비단잉어 3마리보다 12마리 더 많아요.
우리 숙희 연습을 많이 했더니 뺄셈 실력이 엄청 좋아졌어.
선생님, 저도 친구들처럼 알뜰장도 하고 싶어요.
우리 숙희는 하고 싶은 게 참 많구나. 다음에 학교에서 알뜰장터하면 우리 숙희도 초대해줄게. 그나저나 우리 숙희가 그림을 보고 푸는 수학 문제도 너무너무 잘한다.
아, 선생님 칭찬해 주시는 건가요?
당연하지.
아, 부끄러운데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다음 공부는 그럼 또 뭔가요?
와, 우리 숙희 목소리에서 수학 자신감이 넘친다. 우리 친구들 다음 수학 시간에는 우리 숙희와 함께 여러 가지 모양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친구들아, 여러 가지 모양도 나랑 같이 공부하자. 안녕.